자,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일 때 x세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분의 일을 구해보세요. 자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예 문제에서 주어져 있습니다. 요런 형태로 풀어달라고. 어, 그러면은, 어, 요거는 양변을 x로 나눠보세요. 그러면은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분의 일은 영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러면은, 어, x 마이너스 x분의 일은 이가 나와요. 자, 이거는 우리가 앞에 했던 곱셈 공식들을 막 활용해 볼 수가 있는데, 특징이 뭐냐면은, 어, 요게 a다, 요걸 b다 이렇게 잡으면은 곱하면 그냥 일이에요. 곱하면 일이 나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, 어, x 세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분의 일은, 자, 요거를 한 덩어리로 보고 요거를 또 한 덩어리로 보겠다 이거죠. 자, 그러면은, 어, 어떻게 쓸 수 있느냐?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, 어, 플러스 삼 x x분의 일 x 마이너스 x분의 일 요렇게 되는 거죠. 자, 이거 처음 해보시면은 천천히 해보세요. 안 되면 치환해서 해도 됩니다. 자, 여기서 문제에서, 어, x 플러스 x분의 일은, 어, x 마이너스 x분의 일은 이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의 세제곱, 그럼 요거는 일이죠. 플러스 삼에 곱하기 이 해서 팔 더하기 육 해서 십사가 되겠습니다. 자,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사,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은 얼마입니까? x는 양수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거를, 어, 할 때에, 어, 여기에 있는 이 식을 먼저 변형을 시키는 게 아니라 아래쪽에 우리가 구할 식을 먼저 변형을 시켜 봅시다. 요 식을 먼저 변형을 시켜 보면 우리가 이게 이렇게 된다는 거, 어, 이미 그 곱셈 공식을 통해서, 어, 조금 익숙해지셔야 하는데요. 이렇게 되고 있다라는 거를 빨리빨리 익숙해지고 암기하시고 하면 좋겠습니다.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x분의 일 x 플러스 x분의 일 이렇게 나오죠. 자, 그러니까, 어, 얘는 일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x 플러스 x분의 일 요 값이 얼마냐 하는 건데, 이 값을 바로, 어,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요거를 활용을 해서 구할 겁니다. 어, 이거는 어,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x분의 일 나오죠. 자, 그렇다면은, 어, 좌변은, 좌변은 사가 됩니다. 사가 되고 우변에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, 그리고 요거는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이가 나오죠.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일은 요거 넘기면, 어, 육이 되니까 루트에서 루트 육이 나옵니다. 이건 양수밖에 안 돼요. 왜냐하면은 문제에서, 어, 양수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요 위에 우리가 식 변형시켜 놨던 거 이거를 도입을 해봅시다. 어, x 플러스 x분의 일의 세제곱이니까 루트 육의 세제곱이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이고 요건 일이고 그 다음에 루트 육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자, 루트 육의 세제곱이니까 어, 요거는 육 루트 육 빼기 삼 루트 육 나오겠습니다. 이 뭐 루트 육은 그대로 있고 앞에 그만 계산해 주면 되죠. 그래서 육 빼기 삼에서 삼 루트 육이 되겠습니다. 자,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영이다. 이럴 때 x세제곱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, 아우, 기네요. 자, 길지만 특징이 있군요. 자, 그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을 먼저, 어, 잡고 넘어가 봅시다. 그 특징이 뭐냐면은, 어, 요거 두 개, 예, 그 다음에 얘하고 요렇게 또 요거, 요거, 어, 이렇게 보면은 다 어떤 모양이 돼 있죠. 자, 그것대로 모아 봅시다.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 플러스 삼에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오에 x 플러스 x분의 일 마이너스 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착착착착 나와 있군요. 자, 그러면 이대로 풀어줘야죠. 자, 그러면 이제 요거 가지고 변형을 시켜 봅시다. 어, 양변을 x로 나누면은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x분의 일은 영.
자, 여기서 x 플러스 x분의 일은 삼. 자, 이건 나왔네요. 자, 그 다음에는 x제곱이나 x세제곱도 빼야 되겠죠. 자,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어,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x 곱하기 x분의 일 나오죠. 자, 그러니까 얘는 삼의 제곱이고 이거는 이 해서 칠. 자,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은 어, x 플러스 x분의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x x분의 일의 x 플러스 x분의 일. 이거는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, 자, 요건 일이니까 그냥 삼만 쓰고, 그 다음에 x 플러스 x분의 일은 또 삼이고, 자, 이건 이십칠 빼기 구 해서 십팔. 자, 그러면은, 어, 문제에서 구하라는 것이, 어, x세제곱, 어, 요거니까, 요것도 계산했고, 계산했고, 계산했으니까, 이걸 하나하나 넣어 봅시다. 어, 문제를 한 번 더 써주면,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에 플러스 삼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오 x 플러스 x분의 일 마이너스 칠 이거였죠. 자, 이거니까 어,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은 십팔 플러스 삼 곱하기 요거 삼이죠. 어, 칠 마이너스 오 곱하기 삼 마이너스 칠. 자, 마이너스 여기에 어, 마이너스 삼은 이미 앞에 그 화면을 좀 확인해 주시고요. 십팔 더하기 이십일 빼기 십오 빼기 칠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얘는 십칠 나오나요? 예, 십칠 나오네요.